집을 지으려고 샀는데 다른 건 없고 돈이 지금 자금이 좀 급해서 매매를 하게 됐습니다. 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매입을 했는데 돈이 좀 급해서 급하게 땅을 팝니다. 땅 사셔서 전체적으로 평탄화 작업도 하고 앞에 또 수로 정비도 다 돼 있고, 자, 이 땅은 평탄화 작업에 토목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땅을 오천만 원대에 매매를 합니다. 계획관리지역의 토지 면적 삼백이십 평입니다. 자, 땅을 사면 뭐 배수로라든지 토지에 대해서 평탄화 공사라든지 토목공사들이 많이 드는데, 자, 이 땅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기에도 너무나도 평평하고 멋진 땅입니다. 자, 보시면 도로도, 도로도 잘 물고 있어요. 지금 이 차선 도로도 이렇게 잘 물고 있는 땅입니다. 앞에 배수로 정비 잘 돼 있고 뒤쪽에 산이 받치고 있고, 자, 강원도 인제군 서화면에 위치한 토지 소식이었습니다. 자, 전국 급매물 소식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